이 시간 함께 나눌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열왕기상 십삼 장 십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삼 장 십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삼 장 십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한 후에 마지막 십구 절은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베델의 한 늙은 선지자가 살더니 그의 아들들이 와서 이날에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을 그에게 말하고 또 그가 왕에게 하신 말씀도 그들이 그들의 그의 아버지에게 말한지라. 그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어느 길로 가더냐 하니 그의 아들들이 유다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의 간 길을 보았습니다. 그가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나귀의 안장을 지우라. 그들이 나귀의 안장을 지우니 그가 타고 하나님의 사람을 뒤따라가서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은 것을 보고 이르되 그대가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이냐? 대답하되 그러하다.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으로 가서 떡을 먹으라. 대답하되 나는 그대와 함께 돌아가지도 못하겠고 그대와 함께 들어가지도 못하겠으며 내가 이곳에서 그대와 함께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르시기를 네가 거기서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며 또 네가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 하셨음이로다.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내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그 사람이 그와 함께 돌아가서 그의 집에서 떡을 먹으며 물을 마시니라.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오늘 이 시간 말씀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소 걷거나 뛰는 유산소 운동을 많이 하시나요? 제가 올해부터 운동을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떻게 좀 보시기에 좀 티가 나시나요? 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올해 열심히 운동을 하는, 하는 이유는 사실 운동을 결심하게 된 몇 가지 사건을 겪었기 때문입니다. 몇 년 전 교역자들과 함께 등산을 하러 갔을 때 그때 제가 몇 걸음을 발, 몇 걸음 발을 떼기도 전에 속이 울렁거리고 현기증이 나서 바로 그 자리에 주저앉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 멀리 앞서가던 다른 교역자분들의 등을 제가 하염없이 바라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똑같은 목표 장소를 향해 함께 산을 올랐지만 누군가는 주변 경치도 바라보면서 여유롭게 산을, 산을 오르는 반면 나는 왜 어떤 여유도 없고 올라갈 힘도 없을까?
저는 그제서야 지금까지 제가 운동을 게을리하며 몸을 돌보지 않았던, 지난날에 치킨을 자주 시켜 먹던 제 모습을 돌아보게 되었고, 이후로는 주어진 길에서 다시는 멈춰서지 않도록 주어진 길 위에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운동을 결심하고 하게 되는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신앙의 여정도 참 이와 비슷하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 동일한 하나님을 고백하며 믿고 섬기지만 누군가는 변함없이 성장하며 나아가는 신앙의 좋은 모습을 보이는 반면에 누군가는 정체된 듯한, 지친 듯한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모두 같은 신앙의 여정, 같은 길을 걷고 있음에도 왜 이런 차이가 생기는 것일까요? 도대체 어떤 이유 때문에 우리 이런 차이를 겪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 기록된 두 인물을 통해 우리가 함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인 열왕기상 십삼 장은 놀라운 한 사건으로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 열왕기상 십삼 장 일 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부터 베델에 이르니 마침 여로보암이 제단 곁에 서서 분향하는지라. 네. 잘 아시다시피 솔로몬 왕 이후에 이스라엘은 남과 북으로 나뉘게 되는데, 남유다는 르호보암이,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이 다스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여로보암은 백성들로부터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세우기 위해서 여러 가지 악행을 서슴없이 저지르게 되는데, 먼저 베델과 단에 성소와 금송아지를 세우고 레위지파가 아닌 보통 사람으로 제사장을 삼아 백성들이 예배를 드리, 백성들에게 예배를 드리도록 강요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거룩한 절기를 자기 마음대로 바꿔 지켜 행하는 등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악행을 저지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베델에서 분향, 예배를 드리고 있던 여로보암에게 하나님의 사람이 찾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삼백 년 뒤에 일어날 일을 예언하게 되었고, 여로보암은 그 즉시 그 사람을 죽이고자 하지만 손이 말라버리는 저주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말랐던 손이 회복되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사람에게 다양한 제안을 하며 함께 지낼 것을 권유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모든 것을 단번에 뿌리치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 자신의 길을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전개된 본문의 이야기만 살펴보면 너무 멋있는 하나님의 사람과 너무나 악한 여로보암의 두 모습이 비교되어 마치 한편의 권성징악, 해피엔딩의 영화를 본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뒤이어 이어지는 본문의 이야기에서는 급격한 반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 본문 이십육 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 사람을 길에서 데리고 돌아간 선지자가 듣고 말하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를 사자에게 넘기심에 사자가 그를 찢어 죽였도다 하고. 이후 하나님의 사람에게 지금 어떠한 일이 일어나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자로 하나님께서 사자를 통해 그 사람을 찢어 죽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신의 길을 묵묵히 잘 걸어가던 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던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의 사람과 함께 중요한 인물이 더 한 명 더 등장하는데 그 인물은 바로 베델에 살고 있는 한 늙은 선지자입니다. 이 노년의 선지자는 말 그대로 이전에는 여호와의 선지자였으나 지금은 여로보암의 종교를 전적으로 지지하는 사람으로 추정됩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의 사랑과 반대되는 두 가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노년의 선지자는 본문 십일 절에부터, 십일 절부터 등장하고 있는데 그는 누구로부터 일어난 누구로부터 모든 일에 대해 지금 듣고 있습니까? 십일 절을 보면 그의 아들들로부터 지금까지 일어난 모든 일련의 사건들을 듣고 있습니다. 본문의 기록처럼 노년의 선지자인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 행한 일부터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일거수일투족을 오직, 오직 자신의 아들들에게 듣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노년의 선지자는 하나님에게 듣는 것이 아니라 아들들, 즉 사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자신이 행할 길을 선택하고 나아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와 반대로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자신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노년의 선지자는 왜 선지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아들들, 즉 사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 것일까요? 이후 노년의 선지자는 하나님의 사람을 쫓아가 그를 마주하게 되는데 그는 곧장 자신의 집으로 이 사람을 데려가려고 합니다. 우리 본문 십팔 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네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하나님의 사람은 여로보암 왕의 제안을 거절했던 것처럼 또다시 거절하지만 노년의 선지자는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하여 그를 속였고 결국 하나님의 사람을 자신의 집으로 데려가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결정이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자로 하나님으로부터 죽임을 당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이 노년의 선지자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는 선지자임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을까? 그는 왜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하여 하나님의 사람을 속였을까? 도대체 어떤 이유로 이런 행동과 이런 길을 선택하며 살아가고, 살아가는 것일까요? 이 인물에 대해서는 다양한 견해가 있지만 성경에서 이 인물에 대해 분명히 드러내고 있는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늙은 선지자. 현재 이 사람은 선지자로서 노년의 시기를 살아가고 있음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 사람은 오랜 시간 동안 선지자로 살아오면서 다양한 신앙과 삶의 경험이 그에게 축적되어 있었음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노년의 시기에 이른 그는 삶의 어떤, 어떤 상황과 환경을 마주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을 찾기보다 자연스럽게 자신이 살아온 경험과 신앙의 판단을 의지하였고 하나님이 아닌 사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자신의 길을 스스로 선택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살아온 그의 신앙과 삶의 모든 경험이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드러내며 자신을 정당화하는 그의 의로 변질되었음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가 하나님의 사람을 설득하기 위해 어떤 방법을 사용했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도구로 삼아 자신의 생각과 계획을 정당화시키며 잘못된 길을 강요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서 보았던 여로보암과 노년의 선지자 중에 누가 더 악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둘 중에 누가 더 악하다 우리가 우리 우위를 나눌 수는 없지만 분명 한 영혼을 실족하게 만든 늙은 선지자의 삶, 그가 걸어가고 있는 신앙의 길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분명 악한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노년의 선지자를 보면서 우리는 이런 생각을 반드시 해봐야 합니다. 지금 내가 걸어가고 있는 신앙의 길은 영혼을 살리고 있는 길인지 아니면 영혼을 죽이고 실족케 하는 길인지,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걷는 이 신앙의 길을 돌아보며 점검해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청년 때 한 청년과 이야기를 나누다가 크게 싸웠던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친구가 대화 중에 제게 이런 말을 했기 때문입니다. 형, 요새 저희 어머니가 좀 많이 힘드셔서 신앙생활을 쉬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괜찮다고 했어요. 신앙생활 굳이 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했어요. 그래서 제가 놀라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신앙생활을 안 해도 된다고? 그러자 그 친구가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신앙생활 열심히 하셨으니까 지금까지 해놓으신 게 있잖아요. 그러니 쉬어도 괜찮은 거 아닌가요? 그리고 어머니가 제게 말씀하셨어요. 자기가 쉬는 걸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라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친구는 이후에 어떤 신앙생활을 했을까요? 지금은 잘 모르지만 그 친구가 문득문득 생각날 때마다 저는 그 친구를 위해 기도하며 제가 했던 말과 행동을, 제가 살아가고 있는 신앙의 모습을 돌아보는 계기로 삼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걸어가는 신앙의 길은 한 영혼을 살리기도 위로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한 영혼을 잘못된 길로 실족하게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노년의 선지자의 모습을 통해 무엇보다 우리가 걸어온 길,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이 신앙의 길을 반드시 돌아보아야 합니다. 작게로는 가정 안에서 배우자를 향한 내 말과 행동을, 더 나아가 자녀를 양육하는 내 모습을 돌아봐야 합니다. 크게는 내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 내 모습이 믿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내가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반드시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걷는 이 길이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듯 거룩하고 구별된 모습으로 크고 작은 모든 상황 속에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묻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신앙의 여정, 우리가 걷는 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노년의 선지자를 거울 삼아 우리의 신앙의 길이 우리의 의가 되지 않도록 우리가 걷는 이 길이 한 영혼을 살리는 놀라운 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한 가지를 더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과연 하나님의 사람이 노년의 선지자를 만난 것 때문에 그의 인생이 달라진 것일까요? 만약 그가 노년의 선지자를 만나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끝까지 살아갈 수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노년의 선지자를 만나기 전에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에서 몇 가지 달라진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본문 칠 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칠 절의 말씀입니다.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에 가서 쉬라. 내가 네게 예물을 주리라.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사람이 놀라운 기적을 행하자 그를 붙잡기 위해 몇 가지 제안을 권유하게 됩니다. 먼저 이 당시 다른 이에게 나와 함께 집에 가서 쉬자, 같이 밥을 먹자라고 말하는 것은 그 사람을 이제 이방인이 아니라 나의 가족으로 삼겠다, 나의 사람으로 삼겠다라는 상징적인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팔 절의 기록처럼 왕의 집 절반을 내게 준다 할지라도, 내가 왕족이 된다 할지라도 이곳에서 어떤 것도 먹고 마시지 않고 떠나겠다고 단번에 거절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는 걸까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말씀이 그의 마음 안에 강력하게 남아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의 사람은 말씀을 의지하며 왔던 길이 아닌 다른 길로 되돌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떠나간 그가 뒤늦게 쫓아온 노년의 선지자를 만나게 됩니다. 자, 이 장면 너무나 이상하지 않습니까? 시간 순서상 노년의 선지자가 집에 돌아온 자신의 아들들을 만나고 아들들을 통해 베델 제단에서 있었던 일을 듣게 되고 뒤늦게 하나님의 사람이 떠나간 길을 쫓아갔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을 떠난 시간을 생각해 볼 때 노년의 선지자가 절대 뒤쫓아갈 수 없는 시간적 간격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군대를 다녀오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사박 오일의 휴가를 사 점 오 초라고 말하곤 합니다. 그래서 휴가 당일이 되면 군부대에서 일 분 일 초라도 빨리 벗어나기 위해 전날 밤부터 탈출 최단 코스를 찾고 연구하고 새벽 여섯 시가 되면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전력을 다해 그곳에서 떠나갑니다. 자, 그렇다면 여로보암의 온갖 유혹을 뿌리치고 그곳을 떠나겠다고 담대히 선포했던 이 하나님의 사람은 그곳을 어떻게 떠나가야 일반적인 모습일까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쉬지 않고 계속해서 걸어 그곳을 빠르게 걸어가는 게 일반적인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노년의 선지자는 뒤늦게 하나님을 쫓아, 하나님의 사람을 쫓아갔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쉽게 하나님의 사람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본문 십사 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뒤따라가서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은 것을 보고 이르되 그대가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이냐? 대답하되 그러하다. 자, 노년의 선지자는 하나님의 사람을 어디에서 발견하게 되었습니까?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아있는 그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왜 가던 길을 멈추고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아서 있었던 것일까요? 아마 짐작하건대 힘들어서 잠시 쉬고 있던 게 아닐까요? <clears throat> 그렇죠. 당연히 사람이니까 유다에서 베델까지 걸어서 이동한다는 건 쉬운 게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이 상수리 나무 <clears throat> 아래에서 쉬기 위해 지금 어디에서 벗어났습니까? 하나님이 명령하신 말씀에 따라 말씀을 의지하며 계속해서 걸어가고 있던 자신의 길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이 길에서 벗어나자 곧장 뒤쫓아오던 노년의 선지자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자로 하나님께 죽임을 당한 궁극적인 원인이 누구에게 있는 것일까요? 노년의 선지자 아니면 하나님의 사람, 누구에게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사람은 남유다에서 베데, 남유다에서 베델로 왔을 때와 베델에서 남유다로 돌아갈 때 분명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이 달랐냐면 상수리 나무에, 나무, 나무 아래 앉아 있었던 것처럼 그에게 쉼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대부분 우리가 쉼을 필요할 때가 언제입니까? 육체의 고단함을 느끼거나 정신적으로 지치고 생각이 많아졌을 때 우리는 주로 쉼을 얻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람이 자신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유다에서 베델로, 베델에서 유다로 다시 돌아가는 이 동일한 상황 속에 도대체 무엇이 달라졌기에 쉼을 필요로 했던 것일까요? 그건 바로 그의 마음 안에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여로보암의 제안, 여로보암의 말이 그의 마음 안에 자리 잡았기 때문입니다. 분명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의지했던 그의 마음 안에 눈에 보이는 세상의 권력과 물질, 세상의 가치가 그의 마음을 계속해서 흔들었고 결국 그가 가던 길을 멈춰 그 길에서 벗어나도록 만든 것입니다. 그 증거로 늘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내세우며 자신의 길을 걸어가던 하나님의 사람은 노년의 선지자가 제안하는, 제안하는, 제안하는 말에 이렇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그 사람이 그와 함께 돌아가서 그의 집에서 떡을 먹으며 물을 마시니라. 하나님의 사람은 노년의 선지자에게 속게 되는데 사실 지금까지 걸어왔던, 지금까지 보였던 행적을 살펴보았을 때 이 하나님의 사람은 노년의 선지자에게 속은 것이 아니라 스스로 속아준 것이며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신의 뜻대로 결정한 선택임을 우리는 충분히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분명 왔던 길을 돌아가면 안 된다는 하나님의 명령을 그가 기억하고 있었지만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묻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노년의 선지자를 따라 왔던 길로 스스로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자로 하나님께 죽임을 당한 궁극적인 원인이 누구에게 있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람된 정체성을 잊어버린 하나님의 사람 자신 스스로에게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그에게 주어진 상황과 환경 때문에 일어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마음에 품고 살아가지 못한, 더 나아가 하나님의 사람된 정체성을 잊어버리게 된 그 순간 그는 백팔십 도 달라진 비참한 상황과 결과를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우리는 반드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정말 내게 주어진 상황과 환경이 내가 가는 길에 가장 큰 문제인지, 아니면 주어진 상황과 환경을 대하는 나에게 문제가 생긴 것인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의 정체성과 나의 존재를 반드시 돌아보며 점검해 봐야 합니다. 저는 결혼하기 전에 혼자 자취할 때 청소를 잘 못했습니다. 아니, 청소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올 때마다 왜 청소를 안 하냐고 저에게 물으시면 저는 당당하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바빠서 청소할 시간이 없어. 그리고 시간이 흘러 이제 제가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저는 청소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왜 저에게 청소를 안 하냐라고 물을 때마다 저는 당당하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빠서 그래. 나 청소할 시간이 진짜 없어. 그런데 놀랍게도 최근 들어 저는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제게 왜 안 하던 청소를 하냐라고 물었습니다. 제가 뭐라고 말했을까요? 저는 당당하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 진짜 바쁘고 시간 없는데, 그런데 나는 이제 이한이 아빠잖아. 제게 주어진 상황과 환경은 여전히 달라진 게 하나도 없지만 제 존재가 누구인지 무엇인지 알게 되자 안 하던 청소를 제가 스스로 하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모두가 걷는 신앙의 여정 속 상황과 환경은 분명 순탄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니, 누군가는 정말 생명을 걸어야 할 만큼 큰 고난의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각자에게 놓인 상황과 형편은 정말 다 다르지만 앞으로 내가 더 걸어갈지 아니면 멈출지 아니면 길에서 벗어날지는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아니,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의지하느냐에 따라 같은 상황에도 전혀 다른 행동을, 전혀 다른 상황을 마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걷는 이 길에 눈에 보이는 상황과 환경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내가 누구인지를 먼저 분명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바로 우리의 정체성, 우리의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가 걸어가는 이 길이 계속해서 힘들고 버겁게만 느껴진다면, 때론 이 길을 벗어나 쉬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면, 우리는 이 길을 먼저 걸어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 사십 절의 말씀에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서 습관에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예수님은 이 땅에서 매번 세상과 사람의 유혹을 받으실 때마다 습관처럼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셨고 오직 기도를 통해 예수님의 마음을 지켜내셨습니다. 그 결과 예수님은 어떠한 상황에도 흔들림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의지하였고 묵묵히 주어진 자신의 길을 걸어가셨고 그 길 끝에 십자가를 지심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온전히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예수님처럼 늘 깨어 기도하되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하며 담대하게 걸어갈 때 나의 가는 길이 예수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따라 걷는 제자된 삶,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놀라운 삶의 걸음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게 허락된 마지막 삶의 순간 우리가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았을 때 우리는 사도 바울과 같은 기쁨의 고백을 드려야 합니다. 바울의 고백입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바울은 자신이 걸어온 길, 아니 자신이 걸어갈 길을 달려갈 길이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의 고백처럼 바울의 삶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잡았고 뒤를 돌아보지 않고 앞으로 달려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는 순종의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이 땅에서 주어진 삶의 시간 속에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들고 담대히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내 앞에 먼저 걸어가신 예수님을 쫓아 앞으로 달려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떤 상황과 환경에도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늘 기억하며 내게 주어진 길에서 벗어나지 않고 그 길을 기꺼이 완주하는 저와 성도님들의 삶, 내가 걸어가는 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이 시간 나의 가는 길 찬양하신 후에 기도의 자리로.